자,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하고 y의 값이 몇 대 몇이래? 3대 2야. 그러면 x 대 y는 3대 2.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거든요. 2x는 3y, 2x 빼기 3y는 0이라는 식이 나왔고, 자, 여기에서도 얘를 만족하는 xy 요 식까지 이 세 개가 공통인 xy를 가진다는 거거든. 근데 여기서 봤더니 선생님 우리는 xy만 배웠는데 무슨 또 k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. 이거 어떡하나요? 연립의 목표는 미지수의 개수를 줄여가지고 식 한 개 문자 한 개 만드는 게 너희 목표거든요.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식 1번하고 2번이 있잖아. 여기가 3번이라고 하면 3번이 문자가 xy만 있으니까 1, 2번을 연립해서 k라는 문자를 소거시켜 없애버리라는 거야. 그래서 xy에 대한 식을 한 개 만들라는 거야. 그럼 여기 k를 소거하려면 여기 3k잖아요. 그럼 1번에다가 몇 배 해야겠어? 그치? 3배 해가지고 1번에서 2번을 빼서 k를 일단은 날려야겠지. 그럼 1번에다가 3배 해가지고 2번을 뺄 거예요. 1번에 3배 하면 요렇게 요렇게 되고, 그 다음 2번이 지금 이거잖아요. 둘이 뺄게요. 그럼 마이너스 5y고 요렇게 마마는 플러스니까 10y 되고, 자, 빼면 k 날라가고 10 되겠죠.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를 요거랑 뭐 할 거다? 연립하면 xy가 나와요? 안 나와요? 나오겠죠. 둘이 연립해서 xy를 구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해주면 여기나 여기식에 대입하면 뭐가 나온다? K가 나온다. 그렇게 접근해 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 번 더, 두 식 연립해서 k를 소거하면 이런 xy에 대한 식 나오고, 요걸 이용한 식이랑 연립하면 xy 나오지? 그걸 이제 여기나 여기 대입해서 k 구해주시면 됩니다.